네, 이십일 번 보시겠습니다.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어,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요. 有一位老人, 어, 한 노인이 있었는데 他家门前有两座大山挡住了路. 어, 그의 집 앞에 두 개의 큰 산이 있었고요. 그것이 길을 막고 있었어요. 很不方便, 아주 불편했죠. 所以 그래서 老人决定把山搬走. 그래서 그 노인이 뭘 결정했냐면 산을 어, 옮기기로 결정했어요. 어, 그 유명한 우공이산 그 일화네요. 有人不明白老人为什么这样做. 어, 어떤 사람들은 이해하지를 못했어요. 그 노인이 왜 이렇게 하는지. 就问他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노인한테 물어봤죠. 这么大的山 어, 이렇게 큰 산을 你用手一点一点把山上的土搬出来. 어, 당신이 손으로, 손을 사용해서 조금씩 조금씩 산 위에 있는 흙을 어, 이동해서 가지고 나오면 什么时候才能把山搬走啊? 언제 그 산을 다 옮기겠어요? 라고 이제 물어본 거죠. 그러니까 老人回答说 노인이 대답해서 말하기를 我一个人搬不完. 어, 나 혼자서 이거를 다 완수하, 다 이동을 다 못하면 我的儿子还可以接着搬. 어, 내 아들이 이거를 어, 이어서 옮길 수 있어요. 我的儿子还有儿子. 어, 내 아들은 또 아들이 있죠. 这样继续搬下去. 어, 이렇게 계속해서 계속해서 어, 이동을 옮겨 옮기는 걸 계속하게 된다면 终有一天会把这两座山搬走. 어, 이렇게 어느 날 어느 날 이 두 개의 산을 이동시킬 수 있어요. 옮길 수 있어요. 我们每个人都要学习老人的精神. 우리는 우리 모든 사람들은 다 어, 이 노인의 정신을 배워야 합니다. 如果 만약에 뭐 빈칸 한다면 那么就没有什么做不到的. 어, 그렇다면 만약에 A 하면 那么 그러면 어, B 한다 이런 말이네요. 没有什么做不到的. 할 수 없는 게 없어요 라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빈칸 한다면 뭔가 꾸준히 열심히 한다면 못할 게 없다 이런 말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자, 일 번 보시면 爬山对健康很好. 등산하는 거는 건강에 좋습니다. 아니죠. 자, 이 번 보시면 希望生活得很幸福. 어, 생활이 행복해지는 정도가 되기를, 그러니까 생, 행복하게 생활하기를 바랍니다. 아니고요. 삼 번 보시면 没办法解决困难的事. 어, 방법이 없어요. 어려운 일을 해결할 방법이 없어요. 그것도 아니고요. 사 번 보시면 一个人不能解决所有事情. 어, 한 사람이 어, 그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는 없어요. 그것도 아니죠.
아들이 또 계속 있으니까요. 자, 오 번 보시면 做什么事情都能一直做下去. 어, 무슨 일을 하는 거는 결국 계속해서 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어떤 일을 해 나간다면, 그래서 못할 게 없다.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정답 오 번입니다. 네, 이십이 번 보시겠습니다. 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어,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 蒙古奶茶是中国最早的奶茶. 어, 몽고, 몽고, 몽고죠. 몽고의 어, 밀크티라고 나오네요. 몽고의 그 奶는 사실 牛奶 할 때 奶고 茶는 우리가 녹차 할 때 차죠. 그래서 우유 차니까 밀크티겠네요. 그래서 몽고족이 마신 그 몽고 밀크티는 중국에서 가장 오래된 어, 밀크티입니다. 也是蒙古族喜欢的一种奶茶. 역시 몽고족, 몽고족들이 좋아한 어, 밀크티고요. 一般是用牛奶和茶做的. 보통 어, 우유하고 차를 같이 차로, 차를 이용해서 이제 만든 거죠. 蒙古族主要喝的是咸奶茶. 몽고족들은 주로 뭘 마시냐면 어, 咸은 약간 짭짤하다는 그 咸이죠. 어, 咸奶茶를 먹는데요. 他们喜欢喝热的奶茶. 그들은 좀 뜨거운 거, 뜨겁게 해서 먹는 거를 좋아합니다. 뜨거운 밀크티 먹는 걸 좋아해요. 早上常常一边吃奶茶一边吃炒米. 아침에 어, 一边 A 一边 B네요. 밀크티를 마시면서 이 볶은 쌀이죠. 볶은 쌀을 먹습니다. 喝奶茶是蒙古族的一种习惯. 그래서 밀크티를 마시는 거는 몽고족의 일종의 습관이고요. 就像一天吃三顿饭一样不能少. 어, 뭐 같냐면 하루에 세 끼 밥을 먹는 것과 같이 像 뭐뭐뭐뭐 一样이네요. 어, 하는 것 같이 不能少 어, 적게 할 수 없다, 빠질 수 없다, 어, 안 할 수 없다, 뭐 이런 거죠. 对他们来说，喝奶茶比吃饭更重要. 그들로 말하자면 이 밀크티 먹는 거는 밥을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라는 거네요. 자, 일 번 보시면 몽고족은 달콤한 밀크티를 즐겨 마신다. 달콤한 거 아니고 咸, 어, 짤, 짭짤한 걸 먹는다고 했으니까 아니고요. 이 번 보시면 蒙古奶茶는 보통 어, 우유와 차로 만든다. 어, 맞죠? 여기 나와있죠. 두 번째 줄에 맞습니다. 삼 번 보시면 몽고족은 따뜻한 밀크티를 마시는 걸 좋아한다. 어, 맞고요. 사 번 보시면 蒙古奶茶는 중국에서 가장 오래 最早 첫 번째 문장에 나와 있죠.
오 번 보시면 볶은쌀과 멍구 나이차를 함께 먹는다 <laughs> 맞고요. 그래서 잘못 알맞지 않은 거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이십삼 번 보시겠습니다. 영락대종에 관한 글에서 언급되지 않은 것은 어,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요. 永乐大钟是中国最大的青铜钟. 어, 영락대종은 중국에서 가장 큰 청동종입니다. 已经有五百多年的历史了. 이미 오백여 년의 역사가 있고요. 现在在北京的大钟寺里. 어, 지금 어디 있냐면 베이징의 어, 大钟寺라는 그런 절 있죠. 절 안에 있습니다. 它高六点七五米. 어, 그는 높이도 높이 얼마나 높냐면 육 점 칠오 미터고 어, 重约四十六点五吨. 어, 얼마나 重은 무겁다죠. 중량이 어느 정도 나오냐 무게가 사십육 점 오 톤이에요. 永乐大钟每个部分的厚度是不一样的. 어, 영락대종의 어, 모든 부분의 두께, 어, 두께가 어떠냐면 모두 같지 않아요. 다 다르다. 두께가 다 다르다. 最厚的有零点一八五米. 어, 가장 두꺼운 부분은 영 점 일팔오 미터고 钟的里边和外边都有字. 어, 종의 안과 밖에 모두 글자가 있어요. 加起来 그 글자를 다 더해보니까 一共有二十三万字, 다 합해서 이십삼만 글자가 있습니다. 라는 말이네요. 자, 여기 언급되지 않은 걸 찾아야 되는데 아까 어, 높이가 어떤지 나와 있고 무게가 어떤지도 나와 있고요. 자, 역사는 오백여 년 역사 있고 어디냐 베이징에 있다고 얘기했죠. 그러면 언급되지 않은 거는 네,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네, 이십사 번입니다. 밑줄 친 这에 해당하는 그림으로 알맞은 것은 A 보시면 你现在玩的是什么? 너 지금 놀고 있는 거 뭐야? 看起来很有意思. 보아하니 되게 재밌어 보인다. 그러니까 B가 这是一种中国传统智力游戏. 어, 이건 일종의 중국 전통 어, 요거 지능 게임이야. 전통 지능 게임이고 用七块板可以拼出人、鱼、船和动物等各种样子. 어, 일곱 개의 판을 써서 판을 이용해서 이거 핀 연결하는 거죠. 연결해서 뭘 만드냐면 사람, 위는 물고기죠. 물고기. 그다음에 배, 그리고 동물 등 각종 모양들을 어, 연결해서 만들어내는 거야. 一个人玩或者 혹은 几个人玩都可以. 어, 한 사람이 놀거나 혹은 몇 사람, 몇 사람이 노는 것도 다 가능해. 那我们一起玩吧. 그럼 우리 같이 놀자. 그러는 거죠. 자, 일곱 개의 판이 있는 요 부분이 핵심이네요. 일곱 개의 판이 있는 거 보니까 어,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네, 이십오 번 보시겠습니다. 카이펑에 관한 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알맞지 않은 것은 어, 첫 번째 문장부터 보시면요. 开封在河南省东部. 어, 카이펑은 허난성의 동부에 있습니다. 是一座有四千多年历史的城市. 어, 사천여 년의 역사를 가진 도시고요. 也是很多王朝的都城. 어, 역시 많은 왕조의 도성이라고 할 수 있어요. 开封的开封府是范仲淹、包拯等工作过的地方. 어, 카이펑의 그 카이펑부라는 곳은 뭐냐면 어, 되게 중국 역, 중국에서 유명한 사람이죠. 판중옌하고 빠오정 등 일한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일한 곳이에요. 그런 거네요. 包拯是中国有名的 어, 清官. 어, 빠오정은 사실 그 포청천인데 중국에서 유명한 그 청렴한 관리예요. 所以 그래서 人们把它叫做包青天. 그래서 사람들이 뭐라고 그를 뭐라고 일컫냐면 뭐라고 부르냐면 어, 包天이라고 부른다. 포청천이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우리나라에서 포청천 예전에 드라마가 오면서 굉장히 유명했던 청렴한 관리의 이제 대명사인데 찾아볼게요. 开封有清明上河园, 어, 开龙亭公园等很多可看的地方. 어, 카이펑에는 또 뭐가 있냐면 清明上河园이라는 곳과 롱팅公园 등이라는 아주 많은 어, 볼만한 볼만한 지역이 있어요. 在开封还能吃到开封灌汤包、鲤鱼背面等好吃的菜. 그래서 카이펑에 또 뭐가 있냐면 요 灌汤包라는 안에 육즙이 들어가 있는 만두하고 鲤鱼는 잉어죠. 어, 잉어를 背는 구운 거예요. 잉어를 구워서 구운 어, 면이죠. 구운 국수, 어, 잉어국수네, 잉어국수 등등 맛있는 요리를 먹을 수 있어요. 라는 말이네요. 자, 일 번 여러 왕조의 수도였다. 어, 첫 번째 문제 나오죠. 多 어, 很多王朝的都城이라고 나오니까 맞고요. 이 번 사천여 년의 역사 여기 나와 있네요. 맞고요. 사 번 보시면 어, 清明上河园 같은 볼거리가 많다 여기 나와 있죠. 사 번 보시면 어, 开封府에서 일한 包拯은 청렴한 관리다. 清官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이것도 맞고요. 오 번 보시면 开封开封灌汤包는 왕궁에서 처음 만들어진 요리다. 어, 그런 말 없죠. 그래서 정답은 어, 알맞지 않은 거니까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